네, 연예뉴스입니다. 두 달 전 갑작스럽게 숨진 탤런트 고 정다빈 씨의 부모가 딸의 죽음에 대해서 타살 의혹을 또다시 제기하면서 재조사를 요구하는 진정서를 경찰에 낸 사실이 뒤늦게 밝혀졌습니다. 자세한 내용 함께 보시죠. 고 정다빈 씨의 부모는 지난달 이십육 일 서울 강남경찰서에 진정서를 제출했습니다. 사망 당일 정다빈 씨가 받은 전화 내용과 사망 당시 같은 장소에 있었던 남자친구 이모 씨의 통화 내용은 물론이고 사망 현장 사진과 부검 사진도 공개할 것을 요구하는 내용입니다. 고 정다빈 씨의 소속사 측은 정 씨의 부모로부터 이런 요청을 받고 지난달 말 제출 서류 작성 등을 도왔다고 하는데요. 하지만 취재진들의 문의가 빗발치자 오늘 아침부터는 연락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.
연결이 되지 않아 이 소리 후 소리샘으로 연결되오며 통화료가 부과됩니다.
현재 고 정다빈 씨의 부모들도 외부와의 접촉을 일절 끊은 상태인데요. 딸의 돌연한 사망과 정신없이 치른 장례식 과정에서 제대로 밝혀내지 못한 의혹들을 규명하고 싶어 진정서를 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하지만 고 정다빈 씨 부모의 이런 뜻에 따라서 경찰이 재조사에 나설지는 미지수인데요. 현재 담당 경찰은 취재진들의 관심을 매우 곤혹스러워하고 있습니다.
네, 자리에 안 계시네요. 일근인데 밖에 그, 저, 돌아다니면서 예근하는 거예요.
네.
경찰 관계자는 그러나 진정서를 충분히 검토한 뒤 재수사 착수 여부를 결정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 드라마 옥탑방 고양이로 스타덤에 올랐던 고 정다빈 씨는 지난 이월 십일 서울 강남구 삼성동에 있는 남자친구 집에서 목매 숨진 채 발견돼 많은 팬들의 안타까움을 샀습니다.